응? 오. 오. 상민 수술도 되게 다리 되게.
되게 되게 아가씨같이. <laughs> 공주. <laughs>
에이 pussy.
에이, pussy. <laughs> 그, 아, 이, 딱 이 다리. <laughs> 근데 엔비에이 선수들 보면 다 이렇게 쓰던데. 네!
와. 되게 다소곳하게 갑자기.
아, 어, 맞아, 맞아요. 가볍게.
음.
오늘 아침에 온 거예요?
새벽에.
헉, 일곱 시?
새벽 아니 아침 아침. 어. 네. 친구는 여행 취소 안 한대?
안 한대요. 숙소도 바, 예약 다른 데로 바꾸고 가기로 했대요. 나, 내가 좀 취소할 것 같은데.
이번 주 주말?
<laughs> 내일.
약간 금요일부터 좀 괜찮아질 거란 얘기가 있던데.
음. 그 안 그래도 지도 계속 다낭 카페 보는데 내일 뭐 주말에 또 괜찮아진다 막 이런 말 있어서 그거 믿고 가는 것 같긴 한데 가서 모르겠어요.
며칠 간대? 음. 아 근데 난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비행기 바꾸는 거 추천하는데.
다음 주에 올 것 같은데 내일. 그러니까 나도 그랬으면 좋겠는데.
어.
애기들도 데리고 하거든요. 시어머니랑.
진짜 좋은 호텔이라서 숙소에서 할 게 많은 거 아니면은
아, 호텔 안에서. 어. 창규 요새 잘한다.
어. 폼이 되게 좋네.
응, 슛이 진짜 잘 많이 들어.
어. 약간 몸도 좋고.
쟤랑 동환이는 무릎 괜찮나?
<laughs>
<laughs> 저렇게 뛰면 무릎 나갈 것 같은데.
우와, 똑똑했다. 창규 진짜 어디 잘하는 팀 들어가서 배우면은 진짜 잘해질 것 같아.
잘, 어. 근데 농구상, 농구상.
<laughs> 야, 피지컬도 농구 잘하는 아저씨들.
이 살, 어, 좀 보면 축구상이 있고 농구상이 있는데 농구상은 잘 없거든요. 창규 좀 농구상.
어, 안 올라갔어. 아직 안 올라갔어. 이제 올라갔어. 킥!
<laughs> 축구상, 축구상.
야, 뭐, 뭐, 이거. 축구다. <laughs>
<laughs> 아유, 키가 작아 슬픈 상훈이.
순간 배구한 줄 알았어.
<laughs> 야, 씨.
아니, 당연하지.
에이!
좋은 선택이었고.
<laughs> 어우, 잘 본다. 야.
커피.
<laughs> 에이, 푸시! <laughs>
아, 방금 존나 그 캐릭터 같았는데. 아, 뭐지? 아.
어, 오늘 왜 저래 귀엽지, 이상훈?
오늘따라 마시말로 같은데.
어, 오늘 되게 귀엽지 않아요? 살짝 부은 얼굴. <laughs> 쫄쫄이 입어서 그런가?
아니, 근데 진짜 검은 바지 입으니까, 검은 바지에 타이즈 다 입으니까 진짜 좀
왜소해 보이잖아요. <laughs> 멀티가 안 돼. <laughs>
시야를 밑으로 보고 있으면 딱 상대편 같아.
그래서 아까 진짜 상훈이 우리 팀인 줄 알고 패스했어요. 아, 저작? 노린, 노린 건가? 저렇게 입고 온 거?
<laughs>
요!
오?
아! 오요! 안 불었어, 안 불었어. 해, 해, 해!
되게 자연스럽게 블루스 추듯이 한 바퀴 돌리네.
아이고, 까비.
블루자이언트 봤음?
보고 있어요. 지금 칠 권. 칠 권째.
어.
다이.
넣었지, 넣었지. 뭔가 삶의 의욕이 생기지 않냐?
되게 막 긍정, 긍정, 긍정 이러니까.
어. 해낼 겁니다.
그니까.
됐다. 아이고, 까비.
아깝다. 진짜 소년 만화랑 저래야 되는 게 아닌가. 우와.
<laughs> 에이, pussy. <laughs> 어깨빵 맞지. 앞으로 발발 붙어. <laughs> 진짜 조만간 지훈이님 고소당할 것 같아요. <laughs> 진정한 pussy가 아닐까. <laughs> 그 뭐지? 한상 윤후?
어떤 사람?
한 사람이 윤후?
이름으로 말하면 몰라도. 아,
그 엊그제 오버워치 같이 했거든요. 어, 잘하더라고요.
어.
탱커.
어, 진짜?
탱커 잘하더라고요. 다이아래요.
아, 진짜?
근데 이번 배치는 플레 받았는데.
오. 다이아 진짜 잘하겠다.
어, 탱커 잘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가 막 우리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막 얘기하면서.
어. 윤호 친구랑 같이 하고 싶다. Pussy pass!
에이! <laughs>
Hey, pussy pass! 어, 삼 점짜리 파울. 삼 점짜리 파울. 다른 건 안 한대? 탱커만 한대? 근데 오버워치는 다 어지간하면 다 하더라고.
음, 모르겠어요. 근데 그날은 탱커만 했어요.
아, 근데 탱커 아마 다이아면은 다른 것도 잘할 것 같은데.
아이고, 까비. 왜 이렇게. 아! 동점이다. 사 초! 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그 전에 풀었어. 그 전에 풀었어.
사이드?
어, 사이드 사이드.